점성학적 별자리는 서양 점성술에서 사용되는 열두 개의 별자리로 황도대에 위치한 구간을 삼십 도씩 나누어 명명한 것입니다. 이 별자리들은 인간의 성격과 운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각각의 별자리는 고유한 특성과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열두 개의 별자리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각 별자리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된 전설과 깊은 관련이 있으며 이를 통해 우리의 성격과 운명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양자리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일까지이며 그리스 신화에서 황소의 뿔을 가진 아들인 골디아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전설은 양자리의 용기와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데요. 양자리는 자신감이 넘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뛰어납니다. 이들은 새로운 도전에 항상 열려 있으며 자신감이 넘칩니다. 양자리는 또한 직설적이고 솔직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솔직함은 친구와 가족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황소자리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이며 미노타우로스와 관련된 전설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황소자리의 끈기와 인내심을 상징하는데요. 황소자는 실용적이고 계획적이며 물질적 안정과 안전을 중요시합니다. 이들은 가족과 친구에게 충성심이 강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오래 지속합니다. 또한 황소자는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며 자연과 예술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데 관심이 많습니다. 쌍둥이 자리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이며 카스토르와 폴룩스 형제의 이야기로 유명합니다. 이 전설은 쌍둥이 자리의 통찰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상징하는데요. 쌍둥이 자리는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경험을 추구합니다. 이들은 빠르게 정보를 처리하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쌍둥이 자리는 사회적이고 유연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즐깁니다. 게자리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이며 헤라의 시녀였던 카르키노스의 전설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계자의 감정적이고 보호적인 성격을 상징하는데요. 계자는 가족과 집에 대한 애정이 깊습니다. 이들은 안전한 환경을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계자는 또한 감정적으로 민감하며 가족과 친구에게 깊은 애정을 보입니다. 사자자리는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이며 나르시스의 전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사자자의 자신감과 자아존중감을 상징합니다. 사자자는 자신감이 넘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뛰어나고 이들은 용기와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주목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한 사자자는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예술적 표현에 관심이 많습니다. 처녀자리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이며 데메테르와 페르세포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전설은 처녀자의 세심함과 헌신을 상징하는데요. 처녀자는 세심하고 분석적인 성격을 가진 별자리로 문제 해결에 뛰어납니다.
이들은 세부사항에 관심이 많으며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능숙하고 또한 처녀자는 건강과 위생에 관심이 많으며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시간을 투자합니다. 천칭자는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이며 아스트라이아의 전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천칭자의 균형과 공정함을 상징하는데요. 천칭자는 균형 잡힌 성격을 가진 별자리로 외교와 협상에 뛰어납니다. 이들은 사회적 관계를 중요시하며 친구와 가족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한 천칭자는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며 아름다움과 조화를 추구합니다. 전갈자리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이며 오르페우스와 에우리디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전설은 전갈자의 강렬하고 직관적인 성격을 상징하는데요. 전갈자는 깊이 있는 탐구를 좋아하며 비밀을 풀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들은 강한 의지와 집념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또한 전갈자는 감정적으로 깊고 깊은 관계를 중시합니다. 사수자리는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이며 파나테우스의 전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사수자의 자유롭고 모험적인 성격을 상징하는데요. 사수자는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며 독립성을 중시합니다. 이들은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즐기고 또한 사수자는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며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에 관심이 많습니다. 염소자리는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이며 파나테우스의 전설과도 관련이 있으며 이는 염소자의 끈기와 책임감을 상징하는데요. 염소자는 실용적이고 계획적이며 목표를 성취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들은 물질적 안정과 안전을 중요시하며 가족과 친구에게 충성심이 강하고 또한 염소자는 끈기와 인내심이 뛰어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물병자리는 일월 이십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이며 아쿠아리우스의 전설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전설은 물병자의 독립적이고 인류에 넘치는 성격을 상징하는데요. 물병자는 혁신과 진보를 추구하며 사회적 책임을 중요시합니다. 이들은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를 즐기며 친구와 가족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한 물병자는 독립성을 중시하며 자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추구합니다. 물고기 자리는 이월 십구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이며 이카로스와 다이달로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전설은 물고기의 감성적이고 영적인 성격을 상징합니다. 물고기는 이상주의적이며 창의적입니다. 이들은 영적 탐구를 중요시하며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또한 물고기는 감정적으로 민감하며 가족과 친구에게 깊은 애정을 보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